안녕하세요. 오디오테크니카 ATGM1 USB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ATGM1 마이크는 컨덴서 타입의 지향성 마이크로서 상당히 작은 크기의 마이크입니다. 가로는 6.5cm, 높이는 약 12cm가량 됩니다. 무게도 60g으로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마우스보다 훨씬 더 가벼운 제품입니다. 현재 녹음하고 있는 마이크의 위치는 모니터보다 약간 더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실제 제 입과의 거리는 약 50에서 60cm가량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ATGM1의 경우는 기본 구성품이 마이크 하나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윈드스크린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커세어 보이드 프로 헤드셋에 포함된 스펀지 타입의 윈드스크린을 끼운 상태입니다. 녹음 프로그램은 윈도우 10의 기본 녹음기를 사용해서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ATGM1의 특징이라면 작은 크기도 있겠지만 USB 케이블 하나만으로서 사운드 입력과 전원을 모두 공급받는다는 점입니다. 보통은 3.5파이의 사운드 입력과 220V나 USB로 별도의 전원을 필요로 하지만 ATGM1의 경우는 USB 케이블 하나로 사운드와 전원 모두 입력을 받고 있습니다. 케이블이 하나라는 건 아무래도 책상 위를 조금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ATGM1 마이크에는 전원이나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노브 등 마이크의 성능을 조작할 수 있는 별도의 버튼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사용할 수 있을 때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USB 허브를 통해서 마이크를 연결했기 때문에 on/off를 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PC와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환경이라면은 마이크를 켜거나 끌 수 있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케이블을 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꽤 불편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현재 마이크의 볼륨은 윈도우상에서 60%로 세팅을 해둔 상태입니다. 별도의 볼륨 조절 노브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다소 불편하게 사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이크에서 가장 중요한 녹음 수음이라고 하죠. 이 부분 역시 제 기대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수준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녹음을 해서 들어봤을 현재 음악이나 게임이 아닌 이렇게 대화만으로서 녹음을 했을 경우에는 소리가 좀 가벼운 느낌과 울리는 느낌이 좀 제법 있더라고요. 이전에 사용했던 보이드 프로 무선 헤드셋을 사용할 때는 이런 느낌이 없었는데 오히려 이 부분보다 소리가 조금 더 떨어지는 수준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헤드셋이 아닌 마이크는 지금 두 번째 사용을 해보는데 기존에 사용했던 제품은 컴소닉 필라 제품이었습니다. 이 제품 역시 그렇게 고가의 제품은 아니라 보급형 라인의 제품이었었는데 오히려 이 제품보다 만족도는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기본적인 구성품이나 마이크의 on off 버튼 이런 부분이 없는 부분 전까지, 그리고 추가로 마이크의 녹음 성능까지 개인적으로는 그다지 만족스러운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게임에 있어서도 그렇게 제가 오버워치하고 배틀그라운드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팀원들한테 물어봤을 경우에도 그다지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안 들린다는 분도 있었고요. 소리가 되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금 가볍다는 느낌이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제가 지금 키보드로 타이핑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게임에서 많이 사용을 할 경우에는 키보드 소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죠. 특히나 이 지향성 마이크의 경우는 방향에 따라서 소리가 많이 수음되는 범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역시 잘 조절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는 membrane 타입의 키보드고 키스킨을 현재 씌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다지 키보드의 소리가 크지 않은 편인데도 키보드 소리는 제법 들어가는 편입니다. 아마도 기계식, 특히나 청축 계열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수음되는 마이크의 방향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잘 조절을 하셔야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실제 게임에서 제가 요즘은 CPU 테스트를 하고 있어서 매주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의 게임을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 게임 영상 역시 녹음을 제가 두 번 정도 했었는데 기존에 했던 헤드셋으로 사용했을 때보다 소리가 조금 더 만족스럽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좀 실망을 좀 많이 했었는데, 다음 영상은 제가 실제로 게임에 있어서 게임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